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어, 우버에서 새로운 기능이 생겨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같은 area에서 세 번, 세 번 정도 트립을 운행을 하면은 보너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약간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은 파란색이 거의 대부분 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라이카트 뭐 발맹 이쪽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해안가 전부 다 보시면 파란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가 쳐져 있는 부분 안에서 삼 회 운행하면 칠 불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시스템을 어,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런 것들이 어, 오늘이 토요일 다섯 시인데 이렇게 피크 타임에, 피크 타임에 운행을 하면은 어, 첫 번째에서 요 파란색 안에 테두리 안에 사람만 태우면은 그 다음번에는 어떤 곳에서 사람을 태우든지 삼 회만 완성을 하면 칠 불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 불 추가적으로 어, 제공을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프로모션 부분에 들어가서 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 보시면 지금 오후 여섯 시부터 뭐 칠 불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다고 그러고, 일요일, 그 다음에 삼 회 역은 오 불 오십, 그 다음에 아침, 월요일 아침에 삼 회 우-, 연속 운행해서 십이 불 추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도 나와 있고 얼만큼 추가로 될 수 있는지 볼 수가 있어가지고 어, 추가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요런 제도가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있으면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아마 서지 할증요금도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 어, 할증요금 플러스 삼 회 운행하면은 할증요금도 받고 그 다음에 칠 불도 보너스로 더 받게 돼서, 어, 더, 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이나 평일이라고 하더라도 아침 오전 시간 또는, 어, 퇴근 시간, 그리고 주말 시간에는, 어, 오후, 어, 요때 한번 화-, 체크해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적으로 삼 회 운행으로 보너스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능이 생겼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체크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짧은 영상이긴 하지만 어, 추가적으로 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버에서는 어, 커미션을 많이 떼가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주자주 업데이트가 돼서 운전자의 편의를 봐주는 것 같이 여러 가지 그런 제도들을 마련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계속 잊지 말고 참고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요런 정, 만약에 요런 정보가 보이지 않는다면 어, 반드시 어, 업데이트를 하셔가지고 우버 드라이버 앱은 자주자주 업데이트 해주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문제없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가 됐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아래쪽에 스마일 표시 누르면 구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